근데 이게 뒤로를 뒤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아, 위에를 띄어서 맞춰 갖고 이렇게 했는 건지. 평짜리 냉난방기인데 닥트형입니다. 콤프 고장나서 교체하러 왔습니다. 아유, 저도 인버터 스탠드로 하면 편한데 문제가 많다 그래갖고 이거 하여튼 실외기도 엄청 크고 짜맞추느라고 힘들어 죽겠네요. 아, 날은 춥고 미치겠네요. 스카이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벽 탄다. 어.